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찬양하고 기도하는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혼란스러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정리되지 않고 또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는 시기인데요. 이 시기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감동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저희가 기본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기본이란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분이 주님됨을 인정하고 왕 되신 주님 앞에 엎드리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기본적인 것입니다. 저희가 오늘 그 기본으로 돌아가서 이 혼란스러운 시기 가운데서도 여전히 구원자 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왕 되신 주님 앞에 엎드리길 원합니다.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길 원합니다. 시간 같이 찬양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아멘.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시옵소서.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좌정하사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좌정하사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우리 시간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우리가 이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주님, 저희 삶 가운데에 이 땅 가운데에 주님의 주권이 회복되기 원합니다. 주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모든 세력들을 꺾어주시고 오직 주님만 왕으로 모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 가운데에 그 주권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왕 되신 주님께서 저희 가운데 좌정하여 주시고 저희 삶의 주권부터 먼저 회복하여 주시고, 그리하여서 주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에 그리고 저희의 삶 가운데에 이 공동체 가운데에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주권을 부르짖으며 간절히 간구하며 그 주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시간 기도합니다. 왕 되신 주님 앞에 이 시간 다시 한번 저희가 섭니다. 주님, 주님께서 좌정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가장 기본으로 돌아갑니다. 주님을 예배하는 것, 왕 되신 주님을 아는 것, 믿는 것, 그것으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살아가던 부분들이 내려지게 하여 주시고 이 땅 가운데에 왕 되신 주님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생각들로 살아가는 그 모든 세력들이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가운데 주님의 공의가 바로 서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왕이신 예수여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여, 왕이신 예수님, 예, 그분의 위엄 그 영광 우리에게, 오 주의 나라 하소서. 주여, 주님을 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통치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팍하고 절망밖에 없는 이 세대 가운데에 하나님의 놀라운 통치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다스려 주시옵소서. 오 주여, 왕의 임재가 필요합니다. 주님, 왕의 임재가 필요합니다. 주님, 주여. 선포합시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주님 좌성하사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님 그 밝은 빛으로 저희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흑암밖에 없는 이 땅 가운데에 주님의 거룩한 빛이 비춰지길 원합니다. 주님의 빛을 사모합니다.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 주여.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주, 의의 길을 따라가는 주의 자녀들에게 항상 맑은 빛을 비추시네. 그는 구원의 주 하나님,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시네. 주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부어주시는 놀라운 주님의 영광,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버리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 아멘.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주, 의의 길을 따라가는 주의 자녀들에게 항상 밝은 빛을 비추시네. 그는 구원의 주 하나님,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시네. 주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부어주시는 놀라운 주님의 영광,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 하늘에서 찬란하게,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 우리 시간 다시 한번 기도하기 원하는데요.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가 이 찬양한 고백처럼 주님께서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기억하고 또 믿으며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처한 그 상황 누가 해결하시겠습니까? 오직 주님만 해결하십니다. 우리나라가 겪고 있는 이 상황 누가 해결하시겠습니까? 오직 주님이 해결하십니다. 여러분들의 능력과 어떤 사회의 기반적인 것들을 너무 신뢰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해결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는 자들은 마땅히 해야 할 바 그 앞에 엎드리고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사무엘은 말했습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로 쉬는 죄를 결코 범하지 않겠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맡겨진 책임이 있습니다. 이 나라가 위기일 때, 어려울 때, 이웃이 고통당하고 있을 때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복음의 빚을 진 자로서 우린 마땅히 기도해야 되고 찬양해야 되고 예배해야 됩니다. 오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분명히 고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영광의 빛이요, 이 세상의 구원의 빛이요, 소망의 빛이요, 우리 삶의 어둠을 물리치시는 영광의 빛인 줄 믿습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안 된다고 말하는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 주님이 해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주여, 우리의 영광 빛 되시는 주님, 그 주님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주님의 놀라운 손길을 기대하고 사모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이 흑암과 같은 이 세상과 상황 가운데서 오직 주님만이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 주여, 주의 영광 우리에게 비춰주소서. 아멘.
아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땅 가운데 그 영광의 빛을 비춰주시옵소서. 오 주여, 주님께서 다스리셔야 됩니다. 주님께서 통치하셔야 됩니다. 우리의 구원자 되신 주님, 주님, 이 교회가 위기에 빠졌습니다. 이 땅이 위기에 빠졌습니다. 전 세계가 고통받고 있습니다. 주님 앞에 바로 서기 원합니다. 이전까지 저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렸던 것, 그 모든 것들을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너무나도 작은 죄부터 큰 죄까지 고합니다. 주께서 양털과 같이 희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들 통하여서 주께서 일하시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께서 일하십니다. 주님께서 통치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아멘. 주의 역사가 필요합니다. 주님의 일하심 필요합니다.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 주님 나갑니다. 우리를 믿음의 파수꾼으로 세워주셨습니다. 저희가 직무를 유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 가운데 맡겨진 그 기도의 사명, 그 기도의 사명을 다시 한번 깨닫고 이 위기 가운데 있는 대한민국 땅 그리고 한국교회 가운데에 기도의 불씨를 채워주시옵소서. 오직 기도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예수님, 주님, 주님께서 도우셔야 합니다. 주님께서 해결하셔야 합니다. 오 주여, 오 주님, 주님을 바랍니다. 주님을 바랍니다. 주님을 바랍니다. 주님을 바랍니다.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때에 그분께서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 회복을 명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회복된 교회에 부흥도 명하여 주실 것입니다. 저는 이 시기가 우리가 수술받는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수술받을 때 아프죠. 그리고 또 회복하는데 시간도 걸립니다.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자신이 아플 때에 수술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 아픔조차 느끼지 못하는 상황이라면 수술을 받지 않고 그 병을 키워갑니다. 저는 이 시기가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다시 한번 회복시키게 하는 그런 시기라 믿습니다. 진짜와 가짜가 구별되어지는 시기, 하나님 앞에 바로 선 자와 주의 길로 행하는 자가 하나님 앞에 드러나는 시기, 주님을 거스르는 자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시기라 생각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이 찬양을 통해서 간구할 때에 주님 다시 한번 저희 가운데에 부흥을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회복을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치유의 손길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간절한 마음 담아서 이 시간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찬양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주 예수의 얼굴을 구하며 예배하는 세대 일어나 주 위에 살며 주 위에 죽으니 이것이 우리의 부르심. 살기 위해 주 따르지 않고 죽기 위해 주를 따르며 내 가진 것 모두 주를 위해 드리리. 주님의 일 행하시옵소서. 다시 한번 부흥을 주소서. 주의 나라가 이 땅에 다시 세워지는 그 영광을 우리 보게 하소서. 주 예수의 영광을. 다시 한번 주의 얼굴 구합시다. 주 예수의 얼굴을 구하며 예배하는 세대 일어나 주 위에 살며 주 위에 죽으니 이것이 우리의 부르심. 살기 위해 주 따르지 않고 죽기 위해 주를 따르며 내 가진 것 모두 주를 위해 드리리. 주님의 일 행하시옵소서. 다시 한번 부흥을 주소서. 아멘.
주의 나라가 이 땅에 다시 세워지는 그 영광을 우리 보게 하소서. 주 예수의 영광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부흥을 주소서. 나라가 이 땅에 다시 세워지는 그 영광을 우리 보게 하소서. 주 예수의 영광을 다시 한번 부흥을 주옵소서. 다시 한번 부흥을 주소서. 주의 나라가 이 땅에 다시 세워지는 그 영광을 우리 보게 하소서. 주 예수의 영광을. 우리 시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모든 제목이 이 곡에 담겨져 있습니다. 주님, 다시 한번 부흥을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회복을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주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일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 올려드리며 같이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주여 하소서. 주의 나라가 이 땅에 다시 세워지는 그 영광을 우리 보게 하소서. 주 예수의 영광을. 주님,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저희 가운데 주의 나라가 임하는 귀한 그 은혜를 저희가 맛보기 원합니다. 저희가 찬양할 때마다, 예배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셨었는데, 하나님께서 임하여 주셨었는데, 지금도 역시 그러하신데 저희 영적인 눈이 가려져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합니다. 세상적인 방법으로 해결하고 하고, 세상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을 섬기려 하고, 세상적인 방법으로 교회를 세우려고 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저희를 돌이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국교회가, 이 하늘길 교회가 저 하나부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먼저 변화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서로 정죄하고 삿대질하는 것에 혈안이 되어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그런 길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돌이킨 후에 내 형제들을 굳게 세워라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그리 말씀하셨습니다. 저희가 돌이킨 후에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형제들을 사랑해야 됩니다. 그런데 독한 말로 악한 말로 지금 비난해버리면 그들을 돌이킬 수 없습니다. 그들과 다가갈 수 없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 있는 행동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이 한국교회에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이 침체된 교회 가운데에, 이 나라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이 올바르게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 주의 영광을 바라봅니다. 오, 주 예수의 영광을 우리 다시 한번 선포하며 나갑시다. 다시 한번 부흥을 주소서. 주의 나라가 이 땅에 다시 세워지는 그 영광을 우리 보게 하소서. 주 예수의 영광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부흥을 주소서. 아멘. 주의 나라가 이 땅에 다시 세워지는 그 영광을 우리 보게 하소서. 주 예수의 영광을 다시 한번 부흥을 주소서. 주의 나라가 이 땅에 다시 세워지는 그 영광을 우리 보게 하소서. 주 예수의 영광을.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기본으로 돌아갑니다. 가장 기초적인 것부터 다시 한번 시작합니다. 건물이 붕괴되기 시작할 때 우리는 덧칠만 해서는 안 됩니다. 완전히 무너뜨린 후에 다시 세워야 됩니다. 저희에겐 예수 그리스도라는 반석이 있습니다. 그 영원히 변치 않을 산돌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에게 건물이 무너져도 또 교세가 약화돼도 두려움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생수의 근원 되시는 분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언제든지 세울 수 있는 그런 건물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쌓아놓은 것들을 너무 욕심내고 그것만 사랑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에 저희 가운데 다시 한번 부흥의 바람이 불 것입니다. 부흥의 물결이 칠 것입니다. 저희 가운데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세상이 교회를 보고 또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주님, 저희가 그날을 꿈꾸며 가장 기본적인 예배를 회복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예배, 정결함이 있는 예배, 거룩함이 있는 예배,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예배, 저희가 그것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일터와 가정과 모든 곳에서 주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참된 예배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늦은 시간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목을 내려주시며 하나님께서 넘어지긴 하시지만 아주 엎드려지지 않게 하신다 약속하셨사오니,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겠다 말씀하셨사오니, 붙들겠다 말씀하셨사오니 세상에 지지 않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여.